안녕하세요. 미니 handmade 코바늘 뜨기 세 번째 시간, 오늘은 사슬뜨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실을 왼손에 걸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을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코바늘을 요 구멍 있죠? 요 고리 여기에 넣은 후 실을 감고 빼주세요. 이렇게. 그럼 매듭이 이렇게 생기죠? 여기서 다시 실을 감고 빼고 감고 빼고 감고 빼고 이렇게. 이게 사슬뜨기예요. 걸고 빼고 걸고 빼고 걸고 빼고 이렇게. 네, 오늘은 사슬뜨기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